<clears throat> 우리 장모님이요, 이 한국에서 영계의 대가였습니다. 우리나라의 첫 오순절이 임할 때, 1950년도에 처음 성령이 임할 때, 첫 열매지 용문산 있죠, 용문산. 저기 저 경상도 그 용문산에 처음 성령이 임할 때, 그때에 신영균 목사님은요 전도사였었대, 전도사. 그 다음에 오관섭 목사님도 전도사고, 김충희 목사님 다 전도사고, 우리 장모님이 그때 집사로서 처음 사명자 집회할 때 그때 멤버예요, 멤버. 우리 장모님이 여전도사 이정순 전도사라고. 근데 우리 장모님이 하루는 <clears throat> 내가 오관섭 목사님 교회 부흥회를 가서, 오관섭 목사님 아시죠? 한국의 정말 대표 부흥사 오관석, 김충기, 최복규, 조영기, 신영균 그 20명 있잖아요. 77 민족복음화 성회할 때 그 제일 주도했던 그분들은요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오관섭 목사님 교회 부흥회를 하러 갔더니 오관섭 목사님 나한테 사진을 하나 보여줬어. 우리 장모님 사진을. 그때에 계룡산에서 사명자 집회할 때 거기 보니까 뭐 다 있어. 뭐 김충기, 뭐 또 뭐 그 돌아가신 신영균 목사님 있는데, 집회 마치고요 또랑에다가 발 담가 놓고 <laughs> 앉아 있는 사진이 있는데 거기 뒤에 보니까 우리 장모님 사진이 있는 거예요. 우리 장모님은요 대단했어요. 내가 처음 결혼해가지고 내가 이제 처음 결혼해서 갔더니 날 보고 하루는 그래. 나보고 전도사님, 전도사님, 내 이제 신학교 다닐 때 전도사님, 전도사님 해서 예 그랬더니 여기 뒤에 강다니 목사님 부흥회 하러 온다는데 우리 은혜 받으러 갑시다. 날 보고 운전 좀 해달라 그래. 그래서 알았어요. 타세요. 내가 데려다 줄게. 나는 데려다만 주고 집에 올라. 에이, 그러면 안 돼. 아, 전도사님이 부흥회 같은데 은혜를 받아야지. 나하고 같이 가서 끝까지 예배 다 마치고 자기를 차에 태워서 데려다 오라 그래. 알았다고. 딱 들어갔더니 세상에 강다리 목사님 부흥강사 전성기요. 강다리 목사님 알아요? 돌아가셨잖아요. 전성기인데 한참 설교하다가 우리 장로님이 딱 들어가니까요, 설교를 딱 멈추고 한국의 영계의 대가가 여기 오셨다고 강대상에다 내려오더니 통로까지 와서 우리 장모님 앞에 절을 하는 거야. 절을 딱 하고 다시 올라가서 설교하는 걸 내가 눈으로 봤어요. 이렇게 영이 맑았어요. 우리 장모님 대단했습니다. 한경직 목사님한테까지도 기도를 해줬어요. 한경직 목사님 알지요? 영락에 내 사진 보여줄게, 사진 보여줄게, 사진 찾아봐. 한경직 목사님한테 안수를 했다. 여러분, 한경직 목사님 누구한테 안수를 받아? 동양의 성자인데. 여러분이요, 내가요 우리 장모님 자랑을 안 해서 그랬지요.
참, 여러분 대단했어요, 대단했어요. 우리 장모님의 영계가요, 얼만큼 영의 관리를 하느냐. 내가 결혼식 하는 날 집사람하고 결혼식 마치고 바로 산기도하러 바로 가는 거예요. 결혼식 하는 날 하루도 안 빠져, 하루도 안 빠져, 하루도 안 빠져. 내가 전도사 때 우리 장모님이 이 겨울 추울 때 눈 올 때 삼각산에 기도하러 날 보고 가자 그래. 그래서 안 간다 그러면 전도사님 그렇게 해서 어떻게 목회를 하려고 합니까? <laughs> 따라가자 그래. 가면요, 나는요 10분을 기도하면 할 말이 없어. 10분을 기도하면, 나는 10분을 기도하면 할 말이 없는데, 우리 여기 한경리 목사님, 한경리 목사님, 저 바로 이 하얀 저고리 입은 사람이 우리 장모님이야. 이정순 장모님이야. 참 대단했다니까, 대단했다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장모님이 이제 날 기도 훈련시키려고 산기도 눈이 이만큼 하는데 방석을 놓고 딱 앉으면 초저녁부터 새벽까지 기도가 단 1분도 멈추지 않아요. 그 모든 기도는 다 방언이야. 이 방언이, 발음이 우리 방언은 방언도 아니에요. 하루는 설악산에 대청봉을 가자 그래, 날 보고. 이제 갔는데, 아이 세상에 우리 집 사람 그 배낭하고 말이요, 본인 배낭 3개를 나한테 다 올려놨어. 자기들은 빈몸으로 따라오고, 아이씨 더러워서 내 정말 내. 그래가지고 배낭 3개를 메고 대청봉을 이제 따라가는데, 중간에 이제 바위가 있는데, 전도사님 우리 기도 한번 하고 갑시다. 말도 천사처럼 해, 천사처럼. 내가 사위인데도요 말을 막 안 해요. 아주 말을 감미롭게 해요. 전도사님 이렇게 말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기도 좀 하고 갑시다. 그래서 예, 기도했어요. 그럼 했어요. 난 이쪽에 좀 쉬다 갈 테니 그래요. 전사님도 같이 하셔야지요. 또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제 막 방언을 막 하니까 세상 사람들이 등산을 가다가 40, 50명이 둘러섰어. 하도 방언 발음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끌려가지고 천사의 말 같다 그래. 그걸 등산 가는 사람이 30분 이상 구경하고 가더라고. 그렇게 영계에 깊이 들어갔어요, 우리 장모님이. 대단해. 그 중에 예언의 은사는요, 나는 오늘까지 40년 사역하면서 뭐 내노라는 뭐 예언의 은사 받았다는 여자 목사님들 많잖아요. 나는요, 우리 장모님의 그 예언의 은사를 보면요, 대단한 거예요. 옛날에 북한의 이영풍이라고 저 비행기 몰고 내려온 거 있죠. 딱 하루 전에 그랬어. 내일 북한에서 비행기 내려온다. 딱 그래버려요. 내일 북한에서 비행기가 들어온다. 바로 말해버려. 그럼 그 다음날 내려와요. 머리가 부쩍부쩍 서지.
그래서 뭐 정치가들이요, 이희호 여사, 김대중 부인, 김영삼 부인 그 사모님, 우리 장모님한테요 예언기도 받으라고 대통령 부인들이요 줄을 섰어요. 줄을 섰어. 내가 그 집의 사위요. <laughs> 줄을 섰어요. 내가 그 집의 사위요. 근데 이것도 장모님 만나는 것도요, 이게 우연이 아니더라고. 나는 우리 집에서 내가 제일 먼저 예수를 믿었어. 우리 엄마는 반무당이야. 서울에 올라가서 내가 먼저 예수 믿고 성령 받았는데, 야, 목사님들이 헌신예배 설교하러 오면 모든 목사님들이 설교하다 이렇게 말해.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되려면 기도하는 엄마를 둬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뭐 조지 뮬러의 뭐 어쩌고 저쩌고 요한 웨슬레의 엄마 뭐 설교할 때마다 떠들면 나는 낙심이 되는 거야. 우리 엄마는 지금 예수도 안 믿고 반무당인데 나는 신세 조졌다. 어떻게 하면 좋아. 그래서 옆에 새벽기도 가면요, 내 친구 손원배 목사라고 있어요. 지금 저 미국에 있는 미국의 그 산호세에서 오정현 목사님이 한국으로 나오시고 미국 전역에서 제일 크게 부흥되는 교회가 있어요. 그 오정현 목사님 사랑의 교회 한국으로 나오시고 그 산호세 그 미국 전역에서 임마누엘 교회라고 손원배 목사, 이게 나하고 고등학교 동기요. 동기인데 교회가 주차장 대수만 1000대예요. 1000대. 교회 주차장 대수만 1000대라고. 아니, 놀라지도 않나. 여러분 교회는 10대도 안 되잖아. <clears throat> 아, 손원배 목사 지금 이거 설교 들을지도 몰라. 이거 듣고 있을지도 몰라. 근데 걔 나하고 이제 고등학교 친구인데 걔들의 엄마가요, 이게 또 보통 기도를 세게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살아계셔. 용인에 살아계시는데, 근데 새벽기도 나가면 손원배 걔는 새벽기도 안 나와요. 안 나오고 나는 나가면 그 엄마가 기도하는 걸 보면 난 눈물만 나는 거야. 저 엄마는 자기 자식을 위하여 새벽에 나와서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데 우리 엄마는 뭐하고 있어 도대체. 아직도 우리 엄마는 무당 붓을 하고 앉았으니 하나님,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내가 남의 엄마를 뺏으려고 그 손원배 목사님 엄마 기도하는, 옛날엔 다 넓은 치마 입고 다녔잖아. 그 치마폭 위에 내가 올라 딱 무릎을 꿇어요. 옆에 앉아가지고 막 손원배 목사님 엄마가 기도하면 난 옆에 다른 말 안 해. 뭐냐면 나도 나도만 해. 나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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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맞아 맞아 나도. 계속 그 엄마의 기도에 내 기도를 실어서 올리려고. 내가 이렇게 사모한 사람이야. 이렇게 사모한 사람이야.
그리고 하나님, 나는 왜 저런 엄마가 없어요? 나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엄마가 위해서 그렇게 눈물 흘려 기도했더니 친엄마는 무당이었었는데 우리 장모님을 딱 주는 거야. 이야, 기상천외한 거야, 기상천외한 거야. 이것도요, 내가 막 실력이 있고 막 공부를 열심히 하고 미국 유학 갔다 이래서 내가 이정순 전도사님의 내가 그 사위가 된 게 아니고, 나 기가 막힌 거야. 이건 전부 이게 내가 지금 하늘의 직분을 말하려고 하는 거야. 직분. 보세요. 나는요, 신비 속에 살아왔다니까. 내가 69년도에 서울 올라가서 성령을 받고 70년도에 고등학교 1학년 때 나를 전도하는 우리 이모님이 날 보고 이래. 이모님이 성령 체험 세게 했어요. 같은 집에 살았어요. 내 자취하고 살았는데 이모님이 하루 날 보고 이래요. <clears throat> 강훈아, 강훈아. 그래서 예 그랬더니 우리는 예도 안 해. 이모님한테는 반말해요. 어? 이렇게 그래. 반말해. 이모한테는 반말해요. 우리 경상도에는 이모한테는 반말해요. 근데 그랬더니 너 나하고 같이 예배드리러 가자 그랬어. 그럼 나도 예배드리는 거 좋지. 성령 받았으니까. 그런데 저 을지로에 있는 방산시장에 2층 집으로 된 일제식, 일본식 집으로 된 2층으로 데려가는데 가보니까 사람들이 한 100명 가까이가 앉았어요. 쫙 앉았고 천사 같은 여자가, 아까 우리 장모님 그 하얀 저고리 입은 거 봤지요? 요걸 딱 앉아고 앞에다가 책상 하나를 딱 펴놓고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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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 예배를 인도하는데 세상에 거기 모인 사람들한테 한 사람한테 성경 5구절을 때리는데 한 사람한테 성경도 안 보고 눈 감고 딱 누가 그러면 어쩌고저쩌고 몇 장 창세기 몇 장 몇 장 몇 장 이거 다섯 그냥 쏘는데 속사포처럼. 어떨 때는요, 많이 모일 때는 500명 모여. 500명. 500명을 놓고 5구절씩 성경을 때리는 거야. 그래놓고 적으라 그래. 자기 거 자기가 적으라 그래. 누가 뭐 출애굽기 몇 장 몇 절 뭐 레위기 몇 장 몇 절 지 걸 지가 적어야 되는 거야. 다 적어놓고 다 말해놓고 이렇게 물어봐 다시. 아까 내가 성경 어디를 말했지요? 그러면 몇 장 몇 절 그러면 이것은 주님이 이렇게 하라는 뜻입니다. 이걸 풀어나가는데요, 500명을 하는데 500명 놓고 5구절씩 때리면 몇 절이에요 성경이? 2500절. 2500절을요 숨도 안 쉬고 말을 해버려. 그게 사람의 힘으로 되겠습니까? 완전히 성령의 능력으로. 그 내가 물어봤어 우리 장로님에게. 장로님 어떻게 성경을 그렇게 잘하니까 눈 감으면 사람만 딱 보면 그 사람에 대한 성경 구절이 딱딱 다 보인다 그래. 다다다다닥 보인다 그래.
이해가 돼요? 그런데 우리 장모님이, 우리 이모님이 나를 거기 데려갔어. 데려갔는데 쫙 뒤에 가서 보니까 우리 목사님이 평소에 제단 쌓는 데 가지 말라 그랬거든. 우리 목사님이. 근데 가보니까 우리 이모님이 나를 거기다 데려간 거야. 그래서 이야, 이거 이단이구나 드디어. 이단에서 제일 뒤에 내가 딱 째려보고 있어서 경계심을 가지고. 우리 목사님이 맨날 설교할 때 그래. 제단 쌓는 데 가지 말고 예언기도 받으러 가지 말라고 우리 목사님이. 그 뒤에서 이제 깍 있는데 사람들이요 몇 장 몇 장 몇 장 다 하는데 제일 뒤에 있는 나한테는 말을 안 하는 거야. 우리 장모님이. 그리고 사람들 다 가라 그래. 다 하고 다 간 뒤에 저 뒤에 있는 학생 앞으로 나오라 그래. 내가 딱 갔더니, 내 고등학교 1학년 때 갔더니 하얀 저고리를 입고 까만 치마를 입고 나한테는 성경 구절 몇 장 몇 절을 먼저 말 안 해. 안 하고 나를 앉혀놓고 바깥으로 돌면서 춤을 추면서 이래. 노래를 불러. 예수는 나의 힘이다, 내 생명 되시니 이러면서 한국이 좁다 세계를 달라 해라. 고등학교 1학년을 놓고 미치겠는 거야. 그리고 날 보고 이렇게 말해. 다른 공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영어를 공부하라. 세계가 너를 부르고 있다 이래. 그 내가 주님의 음성을 다 순종했는데 영어 공부하는 건 순종 못했어. 그래서 결국은 내가 국내에서만 머물러 있는 거야. 국내에서만. 우리 장모님은 그래. 지금부터 다른 공부하지 말고 영어만 공부하라 그래. 영어만. 세계가 너를 부르고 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성경 구절을 딱 말하는데 이렇게 말해. 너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요한복음 15장. 내가 너를 택하여 세웠나니 내가 오늘 너에게 하는 말은 반드시 이루리라. 이렇게 놓고 내 어깨에다 손을 대더니 울기 시작하는데 그 일이 이루어지기까지 그 고난의 강을 어찌 건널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쓰는 정상에 가기까지 고난의 강이 있다는 거야. 그걸 내 어깨를 대면 우는 거야. 흐느껴. 이 어린 종이 그 고난의 강을 어떻게 건널 수 있을까? 주여 도와주소서, 도와주소서. 이 어린 종이 가는 앞길을 열어주소서 하고 막 고난의 강이 눈에 보이는 거야. 이거는 작년에 내가 목 잘라낸 것까지. <laughs> 그걸 거기서 말을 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어나라 그래. 학생 들었지? 내가 한 말은 내가 한 말이야. 성령이 한 말이니까 이 성경을 붙잡고 꼭 앞으로 나가라고. 그리고 이제 기도를 받고 나오는데 우리 이모님한테 내가 그랬어. 이모님, 이모 그랬더니 왜 그랬어? 이단이지?
그랬더니 이모님이 바로 귀퉁이를 딱 때려버려. 어디 여종한테 이단이라고 그랬냐 그랬어. 그랬잖아, 우리 목사님이 재단 싼 데 가지 말라고. 나 우리 목사님한테 일러봐라 이모님. 그랬더니 이모님이 그래. 일리기만 해봐 너 죽다 그래 너. 그 후로 난 다시는 안 갔어요. 왜? 나는 그 이해가 안 됐어요. 그 여자들이 예언하고 하는 거에 전혀 이해가 안 된 거야. 그래서 다시는 안 갔어. 그래 이모님 혼자 뭐 다녔는지 말인지 모르지 뭐 나는 다. 근데 난 딱 질색이니까 난 지금도요. 나는 여자 목사님들 예언한다는 게 딱 질색이야. 나는 딱 질색. 난 그쪽 은사하고는 딱 질색이야. 난. 그래가지고 <laughs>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목사님이 날 불러서 신학교 가라 그래. 그 신학교 2학년 때 내가 군대를 갔어. 군대를 갔다 와서 제대를 하니까 우리 이모님이 나한테 이래요. 강훈아, 강훈아 이래요. 예, 그러니까 우리 이모님이 나를 낳아가지고 복음으로 나를 전도해서 신학교까지 보내게 돼 얼마나 나를 사랑했는지 군대 보내놓고 매일같이 티스푼으로 성미를 떴어요. 군대 간 전광훈 아들 지켜주시옵소서. 매일같이 밥할 때마다 그 티스푼 가지고 쌀을 퍼서 이렇게 이제 우리 이모님이 그렇게 나를 키웠어요. 키우는데 제대하니까 인사하러 갔더니 날 보고 그래. 너 고등학교 때 그 기도하고 예언한 전도사님 기억나네? 그분 아직도 살았어요? 그랬더니 이참 그런 말을 하냐 그래요. 나보고 거기 가자 그래. 그래서 내가 나 안 가요. 근데 이단이야 그 이단. 그랬더니 이모님이 살살 유도하는데 뭐라 그러냐면 안 가도 좋은데 내가 거기 가도록 자기를 좀 데려다 달래. 이제 유도하는 거야. 날 데려다 주고 나는 집에 오면 된대. 근데 알았어요. 데려다 줄게요. 어디에요? 그러니까 반포로 이사 왔대. 우리나라 처음 아파트 지어진 국무총리가 사는 그 반포 아파트 있죠. 석수동 바로 거기에. 거기를 딱 갔더니 이야, 내가 10년 전에 본 똑같은 거야. 늙지도 않고요. 하얀 저거를 입고 성도들이 한 50명한테 쏘기 시작하는데요. 몇 장 몇 장 몇 장 다다다다다 하는데 내가 그래서 이모 이 집이야 이 집. 402호, 402호거든. 이 집에 들어가 들어가 그랬더니 나 모가지를 딱 잡더니 이모님이 들어와! 이랬어. 그래서 신학생은 이런 것도 봐놔야 돼. 그래야 목회하다가 성도들이 이런 데 가면 가르칠 수 있잖아. 잔소리 말고 들어와. 뒤에 앉아서 한번 봐. 그래 꼼짝없이 끌려가서 뒤에 앉았는데 똑같은 거야. 앞에 사람 막 몇 장 몇 장 몇 장 몇 장 쫙 말하더니 나한테는 말 안 하는 거야. 그 다 가라 그래. 다 그러더니 저 뒤에 있는 청년이 앞으로 나오라 그래. 앞에 나왔더니 딱 첫 마디로 기도도 안 하고 나한테 기도 이래. 애인이 있어 이러는 거야 나한테. 아유 무슨 또 무슨 애인이요 갑자기. 그래서 내가 없어요. 나 지난달에 제대했어요 그랬더니 군대에서 제대했어요 그랬더니 일어서라 그래. 일어서더니 내 손을 잡고 뒷방에 잠자는 우리 집 사람 방에다 나를 밀어넣은 거야.
나는 중매고 뭐고 필요 없는 사람. <laughs> 그러니까 집사람이 대낮에 잠을 잠옷 입고 잠을 자다가 소리를 지르면서 엄마는 어떻게 여자방에 지나가는 전도사님을 밀어넣는 게 어디 있어? 막 소리 지르고 와닥닥 튀어나갔어, 집사람이. 그래서 저쪽 방에 가서 이제 옷을 갈아입고 내 방에 들어오더니, 자기 방에 들어오더니 나보고 아주 싸늘하게 해가지고, 우리 사람 아주 못돼 먹었어요. 성격이요, 싸늘하게 해가지고 이래요. 왜 왔어요? 왜 왔어요? 내가 안 왔어요. 전도사님이 밀어넣어가지고 들어왔는데. <laughs> 그때 날 보고 나가세요. 나가세요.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나오려고 그러는데 우리 집사람이 나보고 물어봐. 뭐 하는 사람이냐고 물어봐. 난 신학교 2학년 다닌다 했더니, 전도사님, 난 절대 시집 안 가요. 그리고요, 나는요, 시집을 가도 중학교 때 서원했대. 사모는 하기는 하는데 자기는 전에 첫째 서울대를 나와야 된대, 서울대. 날 보고 서울대 나왔냐고 물어. 그래서 서울대는 고사하고, 야, 난 고등학교도 졸업하기 힘들었는데. 그러더니 그 다음에 미국 유학을 갔다 와야 된대. 그리고 신학대학 교수를 하면서 목회를 해야 된대. 조건이 그거야. 그것도 다른 신학교 나오면 안 돼. 장신대 나와야 된대. 통합측이야, 통합측. 그래가지고 이제 집사람한테 쫓겨났어. 그래서 쫓겨나가지고 나오니까 우리 장모님이 일로 오라 그래. 뭐라 그랬더냐 그래서, 전도사님, 저하고는 안 돼요. 전도사님의 따님은요, 호화스러운 데 컸기 때문에. 우리 그 아버지가 부자야, 부자. 그때만 해도 뭐 차가 몇 대가 있고. 근데 나는 시골서 올라온 시궁창 출신인데 어떻게 이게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우리 장모님이 그래. 한숨을 팍 쉬면서 슬픈 표정으로, 그럴 수 있겠죠. 그러면서, 그러나 생활하시다가 차비가 떨어지면 오래 나한테. 그러면서 그 당시에 돈으로 50만 원을 주는 거야. 그때요, 저기 어디야, 잠실 아파트, 연탄 아파트가요, 400만 원 갈 때요. 50만 원 주는 거예요, 용돈을. 얼마나 좋은지. 그래서 50만 원 타가지고 대한신학교 야간 공부하러 가서 옆에 애들 10,000원씩 다 줬어. 내가 다 줬어. 다 신나게 내가 다 줬어. 나는 원래 주는 거 좋아하니까 이제 다 줬어. 다 줬는데 2주 지나니까 돈이 떨어졌네. 그러니까 돈 생각이 나니까 또 거기 가고 싶은 거야. 갔더니 우리 장모님이 좋아가지고 전도사님 오셨냐고 오셨냐고 막 그러더니 우리 사람을 부르더니 이래, 둘이 탁구 치고 오라 그래. 탁구 치고. 자꾸 붙이려고 그러는 거야, 자꾸.
중간과정 다 건너뛰고 <laughs> 왜 그랬냐고 그랬더니 내가 그때 문 앞에 딱 들어가는 순간에 천사들이 내 손을 잡고 딱 들어오는데, 그러면서 집사람의 그 결혼식 때 입는 드레스를 다 입고 둘이 결혼식 입장하는 것이 눈에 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전사님은 못 빠져나간대. 우리 딸하고 결혼해야 된다 그래. 근데 나는 한없이 좋지만 도저히 집사람을 내가 관리할 힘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관리해 그거를 어떻게. 그래서 집사람이 가기만 하면 나를 막 면박을 주고 쏘고요. 우리 집에 오지 말라니까! 그러면서 막 쏘지. 근데 장모님이 자꾸 오라 그래 전화해서. 장모님 때문에 가면 또 집사람은 나를 막 쏘고 난리고. 하루는 갔더니 집사람이 나오래 나오래. 바깥에 데려가서 이제 나를 이제 망신 주려고 따라가서 다방에 딱 데려가서 오지 말라 그랬죠. 어? 왜 와요 자꾸 우리 집에? 그러면 집사람이 막 한참 하더니 그러더니 앉으라 그래 앉으라 그래. 한번 들어봅시다. 앞으로 뭐 하려 그래요? 이래. 그래가지고 내가 다방 마담 보고 저기 메모지를 한 개 달라 그랬어. 큰 종이 하나를 달라. 종이를 놓고 세계 지도를 그렸어 내가. 집사람 앞에 세계 지도를 놓고 태평양 거기다가 내가 세계 기독청을 짓겠습니다. 그때 집사람 앞에서 40년 전에 내가 이 기독청을 하니까. 그런데 집사람이 그래. 전도사님의 계획이에요. 주님이 말씀했어요. 주님 말했죠. 그랬더니 집사람이 웃으면서 이래요. 아이고 뻥치네. <laughs> 뻥치네. 그러면서 또 뭐라고 하냐면 이래. 그렇게 거짓말 안 해도 엄마 때문에 내가 한번 시집 갈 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 테니 제발 거짓말 너무 하지 말라 그래 날 보고. 이게요 성령의 역사야. 그런데 하루는 이제 이번엔 남자야. 어떤 그 기도 깊이 하는 기도하는 그 영계가 열린 목사님이 내가 집사람하고 이제 데이트를 하고 있을 텐데 집사람을 딱 부르더니 나를 딱 부르더니 내 양손을 잡고 기도하는 거야. 아유 우리 장모님하고 똑같은 말 하는 거야. 나한테 뭐라 하냐면 한국이 좁다. 세계를 달라해라. 목사님이 또 그러는 거야. 그리고 집사람한테 손을 딱 잡고 하더니 이래. 하늘에서 무지개가 손가락에 꽂혔다. 이 반주를 통하여 세계를 울리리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집사람한테. 그 요즘 집사람이요 한 10년 전부터 시청 앞에서 막 대한민국 반주하고 오면요 항상 그 소리해. 당신 기억나? 그 목사님이 기도할 때 무지개 꽂혀서 내 손가락을 통하여 세계를 울리라 기억나서 기억나지? 이게 보니까 하나님이 다 판을 짜놓고 하더라니까. 하나님이 판을 다 짜놓고 하더래 하나님이.
저는요, 이런 영계의 길을 걸어왔어요. 영계의 길을. 할렐루야. 반드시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직임을 이미 예비해 놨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와 계신 여러분 아직 제자리 못 찾아 들어갔어요. 나도 처음에 찾아 들어간 건 아니야. 우리 장모님이 내 어깨를 잡고 한없이 울면서 이 고난의 강을 어떻게 건너야 할까 하는 것처럼 반드시 여러분에게도 하늘로부터 직임이 내려온다고. 천직이 내려온다고. 믿습니까? 그날은 여러분들이 해처럼 빛난 날이 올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판을 짜놨다니까요. 아멘이십니까? 할렐루야. 두 손 들고 아멘.